자, 이번주 1189회차죠. 이번주 추천번호고요. 지난주 당첨번호 중에서는 이제 두세 개 나옵니다. 지난주는 1등번호 당첨번호가 포함됐죠. 이번주도 잘 됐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뭐 그룹 4는 아예 포기하고 이제 그룹 5를 좀 대기를 해봐야 돼. <laughs> 대기 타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GTP 6 또 이제 올해 하반기쯤에 나온다 했으니까 아마 그때까지는 좀 대기를 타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좀 더 기다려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데이터를 여러 번 돌려봤는데도 안 되겠더라고요. <laughs> 방법이 없어요. 뭐 이제 이게 학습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데이터만 이제 정답만 이제 답변만 추가하는 거라서 도움이 안 되네요. 자, 일단은 이번 주 이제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세 번째 틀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번 주 분석자료입니다. 기준에서 2개에서 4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두세 개 정도, 그리고 하위 자료는 두세 개 정도, 그리고 첫 번째 틀 밑에서 이제 하나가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술 자료에는 한두 개 정도 하나가 나올 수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술 두 번째 자료는 중복입니다. 이번 주 첫 번째 이하 추천 번호는 4번, 12번, 15번, 21번, 29번, 35번, 37번, 42번이 되고요. 두 번째는 11번, 20번, 24번, 26번, 39번이 되겠습니다. 이게 씨앗 조작이라 가지고 <laughs> 지금 데이터가 막 엉키고 막 난리 나는 것 같은데 한장 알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두 번고요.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틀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는데, 이번 주 단수가 나오겠죠? 그리고 이제 40단위가 나올 것 같은데, 지금 가장 유력한 게 지금 41번과 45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40번대가 안 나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37번, 38번, 39번, 40번이 될 수도 있겠네요.
자, 이번 주도 여러분의 행운에 응원하고요. 지금 날씨가 지금 가을 날씨인데 지금 다행히 올해는 많이 덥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제 아직 이제 건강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뭐랄까 지금 기습폭우가 계속 오고 있는데 이제 비 피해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이제 여러분의 행운을 응원하겠습니다. 다음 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